이전 에피소드에서 자파점으로부터 도망쳐온 리 일행들은 트래블리어 모텔에서 방어선을 구축해 3개월 동안 버티고 있었지만 식량 문제로 인해 내부적인 갈등을 겪고 있었죠. 그리고 그 갈등의 주인공들은 바로 리더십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의 의견이 정반대인 케니와 릴리였습니다. 그리고 리 일행의 새로운 일원인 군인이었던 마크는 리와 함께 사냥을 위해 숲을 수색하는 순간 아! <목소리> 그렇게 리어마크는 비명 소리의 근원지로 어서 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비명 소리에 근원지에 도착하자 거대한 곰덫을 밟고 고통스러워하는 스톤 마운틴 고등학교의 교사와 두 명의 고등학생들을 만나게 되었고 역시나 사냥 중이었던 케니도 비명 소리를 듣고 이곳으로 달려왔죠. 하지만 곰덫은 개조되어 있었고 개조된 곰덫을 풀 방법이 전혀 보이지 않자. o no! Shit! Walkers! Now or never, Please g e 리는 급한대로, 어쩔 수 없이 교사의 다리를 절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다리를 절단하는 것에 성공했지만, 갑작스런 다리 절단에 교사는 쇼크로 인해 기절해버렸고, 교사를 업고 급하게 모텔로 향하기 시작했지만, 이러한 광경에 충격을 받은 한 고등학생이 어리버리를 타다가 결국 워커들의 점심 식사가 되고 말았죠. 그렇게 리링이 교사와 학생을 데리고 모텔에 도착했지만 릴리는 그들을 보고 현재 자신의 무리는 식량 문제가 있는데 더 많은 생존자를 데려오면 어떡하냐고 화를 내기 시작했고 리가 너 키냐, 씨. 아, 반대로 했구나. 아무튼 카차는 다리가 절단돼 교사를 치료하기 시작했고, 릴리는 리에게, 사람들에게 식량 배급을 하라고 했지만, 현재 모텔에 있는 사람은 총 10명이었지만, 리가 가지고 있는 식량은 단 4개 뿐이었죠. 그렇게 리는 신중하게 식량을 배급하던 중, 클레멘타인은 리에게 자신의 부모님이 선물해줬던 모자가 갑자기 사라졌다며 그것을 찾아줄 수 있냐고 물어봤고, 리는 클레멘타인에게 모자를 찾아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부상을 치료하던 교사는 결국 쇼크와 과다출혈로 인해 사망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 순간, 갑자기 교사가 okay? 워커로 변해 카차를 공격하기 시작했고, 다행히 리의 도움으로 카차는 워커의 공격에서 살아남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고디어크니는 교사와 함께 온 고등학생 벤에게 왜 교사가 이미 워커에게 물렸던 사실을 숨겼냐고 화를내기 시작했고, 벤은 자신이 알고 있던 워커의 비밀을 하나 말해주게 되었죠. What? Wait, you all don't know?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 It's not the bite that does it. 바로 워커에게 물리지 않아도 죽게 된다면 뇌가 손상되지 않는 한 모두 워커로 변한다는 사실이었죠. 이러한 사실에 일행들이 모두 충격을 받는 순간. For protection. Dead could be anywhere. But uh, I think you got the upper hand here. Why do you need gas? Our place is protected by an electric fence, generators provide the electricity. 앤디와 댄니라는 형제가 모텔을 찾아오게 되었고, 형제는 자신의 농장에 연료가 부족하다며 모텔에 있는 연료와 자신의 농장인 세인트 존 낙농장의 식량을 교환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렇게 당장 식량이 급했던 리 일행들이었기에 연료와 식량을 교환하기 위해 리, 마크, 칼리, 벤은 연료를 가지고 형제와 함께 농장으로 향하게 되었고. Here it is, St. John Family Dairy. Y'all can see how we kept this place so safe. The fence keeps them out? <laughs> you betcha. They fry like bugs in a zapper. We're pushing 4,000 volts through that thing with generators and amps. I'm going to assume that's a lot. Ever have any accidents? Nah it's safer here than out there this place looks untouched you never know the rest of the world is in ruins that so well. gosh like oh. this. this is our mama i'm brenda st john and welcome to the st john dairy this here's lee he's from macon a couple of our old farm hands were from macon they grow them good there they got a few more friends staying at the old motel 브렌다는 리 일행에게 자신이 구운 빵을 나눠주었고 자신의 농장에 있는 젖소 한 마리가 현재 아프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죠. 그 이야기에 리 일행은 자신의 무리에 수의사가 있다고 하자 브렌다는 수의사를 데려와 젖소를 진료해준다면 감사의 표시로 성대한 저녁 식사를 대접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칼리와 베니 수의사인 카차를 데려오기 위해 브렌다의 구운 빵을 가지고 모텔로 돌아가게 되었고 그동안 마크와 리는 농장의 울타리 보수 작업을 도와주기로 했죠. 그리고 이 강력한 전기 울타리에 감동한 마코.

This one must have knocked it over trying to get through. He's tangled up in there pretty good. Come on, help me get this thing back in place so we can get Mr. Crispy off of here. I think we'd get better leverage from the other side. Good idea. 그렇게 전기 울타리 밖에서 보수 작업을 하던 중. Holy fuck! What just happened? The fences are on. 전기 울타리에 전원이 갑자기 켜져 버렸고. 갑작스러운 괴한들이 공격을 하기 시작해 마크는 어깨에 화살을 맞아 중상을 입게 되었죠. 하지만 리와 마크는 버려진 트랙터를 방어막 삼아 겨우 농장으로 도망쳐 오는 데 성공했고 And we got trapped between them and the fence. Holy shit, are are you okay? I heard Mark yelling. Thought y'all were giving me the all clear. Man, I am real sorry. Oh my lord! What happened to you, sweetheart? It was those bastards in the woods, Mama. Yeah. I'll be all right once it's out. God damn it hurts. 농장에 도착하자 hey, 카차와 함께 농장을 보러 온 케니와 릴리 그리고 레리와 마주치게 되었고 마크는 어서 치료를 위해 브랜다와 함께 농장 안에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마크가 치료를 받는 동안 농장 주변을 수색하던 리는 케니는 리에게 모텔보다 이곳이 훨씬 안전하다며 만약 안 좋은 상황이 처하게 된다면 무력으로라도 이곳을 차지하자는 말을 하게 되었고 레리는 일단 저녁 식사를 마칠 때까지 문제를 일으키지 말자고 했죠 그리고 리는 칼리와 벤은 어딨냐고 물어보자 릴리는 칼리와 벤이 모텔로 돌아오던 중 브렌다의 구운 빵을 조금 먹었기에 자원에서 모텔에서 보초를 서고 있다고 했죠. 그리고 데니는 리에게 아까 전 리와 마크를 공격한 약탈자의 캠프를 정찰하고 오자는 제안을 하게 되었고 리와 데니는 약탈자의 캠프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See anything? Not yet. I know it's around here. It's got to be close. Here. Oh, shit. You found it? 있었고, 되었지만, what do you find? A video camera. Let me see that. batteries battery dead though. Oh, good. What else they got over here? Let's see if we can find anything useful and then get a move on. I see you handled that gun I lent you pretty well. You a hunter? <리리> 그리고 리는 약탈자의 텐트 안에서 클레멘타인이 사라졌다고 했던 모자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리가 모자를 들고 돌아가려는 순간. <리리> 돌아가려는 순간 졸린이라는 약간 정신이 나간 듯한 여자가 리와 데니에게 석궁으로 위협을 하기 시작했고 졸린은 데니를 아는 것 같았으며 졸린이 리에게 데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하려는 순간 god damn it you straight up murdered that woman hardly She had a crossbow pointed at my forehead. 졸린해 버리에 총을 쏜 데니로 인해 충격을 받은 리었지만 일단 리는 데니의 행동에 의심만 품을 채 농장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Man, that was a hell of a ride, huh? Jesus, d a n n y What? You ain't get t i n g soft on Maria? Not after what they did to your friend. You're back. What happened? Handled it, Mama. 소를 돌보고 있던 카처와 더 그리고 클레멘타인에게 향해 캠프에서 찾은 클레멘타인의 모자를 클레멘타인에게 돌려주었고 마이 햇유 파운드 잇? 아이 뉴 유드 파인드 잇. 유 쎼드 유 우드. 리슨. 디드 유 기브 유어 햇투 애니원? 노. 디드 유씨 애니 스트레인저스 어라운드 더 모레데 후 마이트 해브 테이큰 잇? 노. 와이? 잇츠 프라바블리 나씽. 저스트 렛미 Okay, I will. 젖소가 있던 헛간을 수색하기 시작했죠. Too, huh? 그리고 그때 페니가 등장해 리에게 헛간에 잠겨 있는 뒷문이 수상하다고 말하기 시작했고, 리는 다용도 공구를 찾아 발전기를 고장낸 뒤, There, 앤디가 발전기 수리에 집중할 동안 What? 리가 몰래 헛간에 잠겨 있는 뒷문을 따 문을 열자, 문 뒤에는 바로 피트 성이의도설장이 있었죠. 하지만 그 순간 앤디가 등장해 앤디는 이 도살장은 가축을 도살하는 곳이라며 저녁 식사 준비가 끝났으니 어서 저녁을 먹으러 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리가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집으로 들어서자 리의 일행들은 이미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테이블에 앉아 저녁 식사의 메인 메뉴가 고기라는 소식에 들떠 있었고 리는 저녁 식사 테이블에 마크가 보이지 않았기에 손을 씻고 온다는 핑계로 몰래 집에 2층으로 향하기 시작했고 리는 2층에서 농장과 어울리지 않는 모르핀과 수많은 의료용품들을 발견했고. 이것을 수상하게 생각해 2층을 계속해 서 수색해 바닥에 핏자국과 숨겨있는 한 방을 발견했고 그 문을 열기 시작하자 리가 발견한 건두 다리가 잘려 고통스럽게 죽어가고 있는 마크였죠. 그렇게 리는 아, <tore, into> <don't eat> 어서 테이블 로 향해 일행들에게이 모든 사실 을 폭로 하기 <통롱이> 시작 했 지만, You're eating him. 일행들은 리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믿지 않았고 dungeon, Lily. With this guy. 계속해 식사를 하려던 순간 Please. 두 다리가 잘린 마크가 2층에서 기어 내려왔고 이 광경을 본일행들이 충격을 받는 그때 o <laughs> the gate door you can't k e e 엔디와 대니의 공격에 정신을 차린 리 카차와 덕을 제외한 나머지 일행들은 냉동창고에 갇혀있는 상태였고 이 상황에 다시 흥분해버린 레디는 다시 심장병으로 인해 정신을 잃게 되었죠 No. Dad, come on! Dad! Oh, God. He stopped breathing. I think he's had a heart attack. Shit. Is he dead? He's not dead! Somebody help me! Fuck. If he's dead. He's not dead! 케니는 리에게 레리가 만약에 죽게 된다면 거대한 근육질 로터와 한 공간에 갇혀있는 상황이 된다며 레리를 어서 처리해버리자고 했지만 릴리는 아직 레리가 죽은 게 아니라고 했기에 릴리! 리는 아직 살아있는 레리를 다시 정신을 차리도록 심폐소생술을 하던 그때 케니의 갑작스러운 충격적인 행동에 창고 안의 모든 이들은 충격에 빠지게 되었죠. It had to be done. You don't know that! Yes, I do, Lee. And so do you. I was counting on you, man. I'm sorry. I know. Don't you fucking touch me! Are you okay? Is it over? Yes, for now we still need to find a way out of here i know i know but you gotta be strong right now i need you to be strong think about something else something hopeful like what how about your walkie-talkie those pretend talks with your mom and dad don't those make you feel better sometimes we're gonna get out right you found a way out i'm working on it 그리고 이 상황에서 정신을 차리고 있던 사람은 리 혼자였기에 리는 죽은 레리에 바지 주머니에 있던 동전을 찾아 환풍구에 나사를 풀어 환풍구를 뜯는데 성공했지만 성인이 들어가기에 환풍구 통로는 너무 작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다큰 어른보다 훨씬 어른스러운 클레멘타인이 자신이 환풍구 구멍으로 들어가 문을 열겠다고 했죠. You're gonna be fine. What do I do when I get out? See if you can get to the other side of that door and open it. 클레멘타인의 캐리로 창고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했고, 리와 캐니가 먼저 밖으로 나가 데니를 발견해 어서 헛간에 숨어 데니를 엿보려는 순간 데니에게 걸리게 되어 위험에 처하게 되었지만, 미친 캐니 새끼는 리를 도와주기는 커녕 지켜보고만 있었죠. 그 순간 릴리가 도착해 리를 위기에서 구해주게 되었고, 데니는 뒷걸음질을 치다가 검듯을 밟게 되었죠. 그리고 그 순간 카차의 비명소리에 켄니는 헛간 밖으로 뛰어나갔고 린은 데니에게 왜 이런 짓을 하냐고 추궁하기 시작하자 데니는 이런 상황에 식량을 비축하기 위해 인육을 먹는 것은 똑똑한 행동이며 약자가 강자에게 먹히는 것은 자연의 순리라는 사이코패스적인 이야기를 했고 그것에 분노한 리였지만 리는 그들과 같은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기에 아차피 곰돋에 걸려 움직이지 못하는 데니를 그냥 내버려두고 클레멘타인을 릴리에게 맡긴 뒤 농장의 집안으로 향하기 위해 헛간에 빠져나오자 긴 시간 모텔로 돌아오지 않아 걱정이 되어 농장으로 온 칼리와 벤을 마주치게 되었고 이 모든 것을 설명해 준뒤 자신의 뒤를 부탁하며 농장의 집으로 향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집 안에선 브렌다가 카차를 인질로 잡고 있었고 브렌다의 뒤에는 워크로 변한 마크가 있었기에 리는 브렌다를 뒷걸음치게 브렌다에게서 카차를 구하는 데 성공했죠. 하지만 곧이어 페니의 다급한 목소리에 집 밖으로 향하자 앤디가 덕을 인질로 삼고 있었습니다. o the fuck you people t h n k you are. Look at what y 하지만 칼리의 어모 덕에 덕을 구하는 데 성공했고 리가 앤디를 제압하기 시작했지만 역으로 리가 제압을 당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그 순간 릴리의 어머사격으로 인해 리는 앤디를 제압하는 데 성공하게 되었죠. Is that all you got, Lee? You ain't shit. It's over. Fuck you. Soon as Danny Mama, get out of here! you fuck all fucked! <laughs> They're not coming! What do you mean? Lee? What the fuck do you mean? Don't you dare walk away from me, Lee! 그리고 농장의 큰 소음으로 인해 워커들이 몰려오고 있었고, 리와 일행들은 앤디를 그냥 농장에 내버려두고 농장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길고 고통스러운 하루를 끝내고 모텔로 돌아가려던 리 일행은 숲속에서 정차되어 있던 자동차 한 대를 발견하게 되었고 차 안에는 엄청난 양의 보급품이 가득 실려 있었으며 주변에는 차의 주인이 보이지 않자 리 일행들은 보급품을 가져가자고 했죠. 하지만 클레멘타인과 리는 분명 주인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보급품들을 가져가는 것을 반대했지만 이 둘의 의견은 결국 묵살된 채 일행들은 보급품을 들고 모텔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Lee, there's a hoodie in here. Could probably fit Clementine. She's good. Thanks. Whatever, man. It's gonna get cold out eventually. Hey, there were some batteries in one of those boxes. I thought they might work in your camcorder. Here, you can have some too. 그리고 칼리는 보급품에서 얻은 건전지를 리에게 건네주었고 리는 아까 낮에 약탈자들의 캠프에서 얻은 캠코더에 건전지를 넣어 캠코더 속에 있는 비디오를 재생시켜보며 더 워킹데드 에피소드 2의 스토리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you need a mama, sweetheart. we won't let them bandits get you where we No. Him. okay. where's your hat? i don't know. can you help me find it? sure. when did you lose it? i had it a couple days ago. i promise. If you're I find it, you're let you all thinking you're safe, sitting there acting like things are the way they used to be. the dead don't kill their own. it's the living you gotta be afraid of. the people i used to call friends. people. Don't worry, little girl. Bandits got their eye on that dairy. As long as they keep getting food from them, you'll be safe. I promise.